우리 삶 속의 이야기는 멀게 느껴지다가도 어느 순간 내 옆에 바짝 다가와 있곤 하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익숙할 수도 혹은 지금 겪고 계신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천천히 들어보시죠. 딸아이가 실수로 그릇 하나를 깼는데 시어머니는 다짜고짜 아이의 뺨을 두 대나 때렸습니다. 제가 말리자 오히려 저를 향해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냐며 소리를 지르셨죠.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도련님을 길거리로 나앉게 만들기 위해서였죠. 그날 퇴근길 제 손에는 딸 지아에게 줄 딸기 한 바구니가 들려 있었습니다. 아이가 어제부터 딸기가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거든요. 일부러 시장에서 가장 달기로 소문난 가게까지 돌아가서 사온 거였어요. 그런데 현관문을 열자마자 주방에서 와장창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곧바로 지아의 자지러지는 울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제 심장을 후벼 파는 것 같았습니다. 손에 든 딸기를 내려놓을 겨를도 없이 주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주방에 들어선 저는 그대로 굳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닥에는 산산조각난 청자 그릇 파편이 흩어져 있었고 싱크대에는 씻다만 채소가 반쯤 잠겨 있었죠. 이제 겨우 세 살인 우리 지아는 분홍색 원피스를 입은 채 겁에 질려 얼굴을 감싸 쥐고 쭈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된 작은 어깨가 쉴 새 없이 들썩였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요, 손에 행주를 꽉 쥐고 허리를 꼿꼿이 세운 채 잡아먹을 듯한 눈빛으로 지아를 노려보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황급히 달려가 지아를 품에 안았습니다. 아이의 얼굴을 만져보니 왼쪽 뺨에 선명하게 붉은 손자국이 남아 있었고 열이 펄펄 끓어올랐습니다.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고 분노가 정수리 끝까지 치솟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돌려 시어머니를 쏘아보며 물었습니다. 이제 겨우 세 살이에요. 그릇 하나 깼다고 애한테 손찌검을 하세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조금도 미안해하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행주를 조리대에 내동댕이 치며 허리에 손을 얹고 소리치셨죠. 내가 뭘 안다고 그래? 애들은 어릴 때부터 잡아야 해. 오늘 그릇 깨는 거 봐주면 내일은 집안 살림 다 때려 부술 거다. 내가 너 대신 가정교육 시켜주는 거니 고마운 줄 알아. 안 그러면 커서 뭐가 되겠니? 지아를 안은 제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지아는 제 어깨에 얼굴을 파묻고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할머니 도와주려다가 손이 미끄러졌어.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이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지아 탓 아니야. 엄마는 지아가 착한 아이라는 거 알아. 저는 다시 고개를 들어 시어머니를 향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도와주려다 그런 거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 가르치시려면 말로 하셔야지 어떻게 손을 대세요. 아이 뺨을 때리면 제 마음은 찢어진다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오히려 더 기세등등하게 다가와 제 코앞에 대고 삿대질을 해댔습니다. 어디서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내가 먹은 소금 양이 네가 먹은 쌀보다 많아. 내 아들 키울 때 넌 태어나지도 않았어. 어디서 시어머니 교육 방식에 왈가왈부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화가 폭발해버렸죠. 저는 지아가 그릇 파편에 다칠까봐 옆으로 살짝 물러선 뒤 휴대전화를 꺼내 연락처를 찾았습니다. 시어머니의 작은 아들, 즉 제 남편의 동생인 준호 도련님은 태양그룹 계열사에서 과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는 제가 힘을 써서 만들어준 자리였고 지금 그들 가족이 사는 아파트도 태양그룹 임직원에게 제공되는 사택이었죠. 시어머니는 제가 휴대전화를 꺼내자 남편에게 고자질하려는 줄 알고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전화해봐라. 어디? 민호 오라고 해. 내가 내 손녀 교육한 게 뭐가 잘못됐는지 따져보자. 저는 대꾸도 하지 않고 태양그룹 비서실장인 김 실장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두 번 울리자마자 연결되었고 김 실장님의 공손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네, 강 상무님, 찾으셨습니까? 저는 일부러 시어머니가 다 들을 수 있도록 스피커폰 볼륨을 높이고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김 실장, 지금 당장 두 가지 처리하세요. 첫째, 계열사에 있는 강준호 과장. 당장 해고 처리하세요. 이유는 관리 능력 부족 및 사내 윤리 위반, 그리고 가족이 내 딸을 학대한 사실을 묵인한 점입니다. 둘째, 회사에서 강준호에게 제공한 사택 즉시 회수하세요. 삼 일 내로 비우라고 통보하고 안 비우면 용역 불러서 짐 다 빼버리세요. 길거리에서 자게 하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 전화기 너머 김 실장님이 잠시 멈칫하더니 이내 빠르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무님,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처리해드릴 테니 걱정 마십시오. 부탁해요. 저는 전화를 끊고 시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방금 전까지 기세등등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입술을 파르르 떨며 저를 가리키는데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모양이더군요. 너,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준호를 자르고 집까지 뺏겠다고. 서윤아, 너 미쳤어? 거기가 어디라고? 태양그룹이야. 네가 무슨 수로 준호를 잘라. 저는 지아를 안고 시어머니 앞으로 다가가 서늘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무슨 수냐고요? 태양그룹 대주주가 제 친정아버지니까요. 제가 나가라고 하면 누구든 나가야 해요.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죠? 제 딸은 제 건드리면 안 되는 역린이라고. 누구든 건드리면 가만 안 둔다고요. 어머니가 제 말 무시하고 손찌검까지 하셨으니 이게 그 대가예요. 시어머니는 그제야 상황 파악이 된 듯 했습니다. 사실 시어머니는 우리 집안이 그냥 좀 잘 사는 평범한 집안인 줄로만 알고 저를 무시해왔거든요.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주저앉을 뻔한 시어머니는 조리대를 짚고 간신히 버티며 울먹이는 목소리로 사정했습니다. 서윤아, 어미가 잘못했다. 내가 진짜 잘못했어. 준호만은 자르지 마라. 그 직장이 걔 목숨줄이야. 지아 일은 그래, 내가 잘못했어. 내가 지아한테 사과하고 너한테도 사과할게. 응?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려 했지만 저는 뒷걸음질 쳐 피했습니다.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요? 너무 늦었어요. 제 딸 때릴 때는 이런 날이 올 줄 모르셨어요? 도련님 직장이랑 집 절대 못 지켜요. 사정하고 싶으면 도련님한테 가서 직접 하세요. 제 품에 안긴 지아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엄마, 할머니 울어? 저는 아이 머리를 쓰다듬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지아는 신경 쓰지 마. 할머니가 먼저 잘못해서 벌 받는 거야. 잘못했으면 벌 받아야 한다고 배웠지. 지아는 알듯 말듯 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더니 제 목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옆에서 계속 훌쩍이며 빌었습니다. 서윤아, 제발 민호 봐서라도 한 번만 봐줘라. 준호 잘리면 걔네 식구들 다 굶어 죽어. 더 듣기 싫어진 저는 지아를 안고 주방을 나갔습니다. 저한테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아들한테나 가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제 딸한테 손끝 하나라도 대지 마세요. 안 그러면 도련님뿐만 아니라 어머니도 같이 쫓겨날 줄 아세요. 거실로 나와 지아를 소파에 앉히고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식탁 위에 딸기를 씻어와 아이 손에 쥐어주었죠. 지아, 이거 먹자. 달콤한 딸기 먹으면 안 아플 거야. 지아는 딸기를 오물오물 먹으면서도 여전히 겁먹은 눈치였습니다.
저는 아이 옆에 앉아 맹세했습니다. 다시는 내 딸이 이런 서름을 당하게 하지 않겠다고요. 주방에서는 시어머니의 통곡 소리가 들려왔지만 하나도 안쓰럽지 않았습니다. 오늘 지아를 때리지만 않았어도 이렇게까진 안 했을 겁니다. 하지만 내 새끼 건드린 이상 저는 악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잠시 후 김 실장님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계열사 대표에게 이미 전달했고 강준호 과장의 해고 절차는 시작되었다고요. 사태관리팀에도 통보해서 삼 일 뒤 퇴거 조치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감사를 표하고 전화를 끊으니 화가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딸기를 다 먹은 지아가 졸린지 눈을 비볐습니다. 엄마, 나 졸려. 그래, 엄마랑 자러 가자. 자고 일어나면 공원에 미끄럼틀 타러 갈까? 응, 좋아. 지아를 재우고 침대 옆 소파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게 끝이 아닐 겁니다. 시어머니는 분명 남편에게 고자질할 거고 도련님도 찾아와 빌겠죠. 하지만 이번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것을 되갚아주고 우리 모녀를 만만하게 보지 못하도록 본때를 보여줄 작정이었습니다. 거실에서 시어머니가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뻔하죠. 작은 아들에게 전화해서 하소연하는 걸 겁니다. 저는 냉소를 머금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어차피 무슨 말을 해도 결과는 바뀌지 않을 테니까요. 준호야, 큰일 났다. 내 형수가 너 회사 자르고 집도 뺏는단다. 태양그룹 알지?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흑흑, 전화기 너머로 도련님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잠시 후 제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강준호였습니다. 자고 있는 지아를 조심스럽게 눕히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직 전화를 끊지 못한 채 저를 쳐다보고 있었는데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제가 먼저 차갑게 쏘아붙였습니다. 강준호 씨, 어머니한테 얘기 들었죠? 평소 같으면 거들먹거렸을 도련님이 백팔십 도 바뀐 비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형수님, 형수님, 이게 다 무슨 일입니까? 어머니가 뭘 잘못하셨나요? 노인네가 그럴 수도 있지. 제발 노여움 푸세요. 제 직장. 그거 제가 몇 년을 고생해서 올라간 자리인데 집까지 뺏기면 저희 네 식구 길바닥에 나앉습니다. 저는 소파에 기대어 떨고 있는 시어머니를 흘겨보며 말했습니다. 도련님, 제가 몇 번이나 말했죠. 지아는 내 목숨이라고. 오늘 어머니가 지아 앞에서 그릇 깨졌다고 아이 뺨을 때렸어요. 얼굴이 퉁퉁 부었다고요. 고작 세 살짜리가 할머니 돕겠다고 나선 건데 그걸 학대를 해요? 도련님은 상황의 심각성을 이제야 깨달았는지 더 다급해졌습니다. 형수님, 제가 어머니가 그러신 줄 진짜 몰랐습니다. 제가 가서 어머니 따끔하게 혼내고 지아랑 형수님께 무릎 꿇고 빌라고 할게요. 제발 해고만은 막아주세요. 제가 앞으로 어머니가 지아 근처에도 못 가게 감시하겠습니다. 감시요? 이제 와서 그런 말이 귀에 들어오겠어요? 처음에 어머니 모셔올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이한테 너무 엄하게 굴지 마시라고. 아직 아기니까 잘 타이르라고 했죠. 근데 도련님은 매번 우리 엄마가 원래 좀 그래요. 형수님이 이해하세요 라고만 했잖아요. 기회를 걷어찬 건 당신들이에요. 저는 일부러 시어머니가 더 잘 듣도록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 직장, 애초에 제가 친정백으로 꽂아준 거잖아요. 내가 안 쳐줬으니 끌어내리는 것도 내 마음이에요. 진짜 지키고 싶었으면 어머니 단속을 잘했어야죠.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지더니 도련님의 울먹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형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지금 바로 갈게요. 어머니랑 같이 빌겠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오지 마세요. 와봤자 소용없어요. 원망하려면 당신 어머니를 원망해요. 어머니 손으로 아들 인생 망친 거니까. 삼 일 내로 집 비우세요. 용역들이 닥쳐서 집 밖으로 던져지기 싫으면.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바들바들 떨다가 휴대전화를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저는 바닥에 전화기를 턱짓으로 가리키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주우세요. 보기 싫으니까. 시어머니는 허둥지둥 전화기를 줍다가 손을 베어 피가 났지만 닦을 생각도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습니다. 마치 벌받는 학생처럼요. 어머니, 제가 나직이 불렀습니다. 제가 꽉 막힌 사람은 아니에요. 평소에 어머니 잔소리, 꼬투리 잡는 거 다 참았어요. 어른이니까요. 근데 지아는 안 돼요. 어떻게 친손녀한테 그러실 수가 있어요? 내가, 내가 잠시 미쳤었나 보다. 그릇 깨지는 거 보고 욱해서. 서윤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제발 준호만은 살려다오. 걔 직장 잃으면 이혼당해. 이제 와서 아들 걱정이세요? 지아 맞을 때 제가 가슴 찢어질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도련님 일은 어머니가 자초하신 거예요. 계속 이 집에 있고 싶으면 입 다물고 계세요. 남편한테 고자질할 생각도 마시고요. 민호 씨가 제정신이라면 제 편들겠지만 만약 어머니 편든다면 그 사람까지 같이 정리해 버릴 거니까. 시어머니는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다. 알았어. 다시는 안 그럴게. 입도 뻥긋 안 하마. 저는 침실로 돌아왔습니다.
잠에서 깬 지아가 눈을 비비며 물었습니다. 엄마, 아까 무슨 소리였어? 할머니 혼나는 거야? 아니야, 엄마가 삼촌이랑 통화한 거야. 지아 더 잘래? 이따 일어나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지아는 다시 잠들었고 저는 아이 얼굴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잠잠해졌지만 도련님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우리 아빠가 이 사실을 알면 더 난리가 나겠죠. 아직 친정에는 알리지 않았습니다. 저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결정할 생각입니다. 저녁이 되어 남편 민호 씨가 퇴근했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 시어머니를 보고 눈을 의심하더군요. 평소엔 손 하나 까딱 안 하던 분이었으니까요. 어, 엄마, 오늘 웬일로 빨래를 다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달려 나왔습니다. 민호 왔니? 며느라가 힘들까봐 내가 좀 했다. 남편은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보았고 저는 남편을 방으로 데려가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지아가 뺨을 맞은 것부터 도련님 해고 통보까지 전부요. 이야기를 다 들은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엄마가 정말 그랬어. 지아 뺨을? 응. 그래서 내가 준호 씨 직장이랑 집 다 회수했어. 당신 내가 너무 심했다고 생각해. 남편은 제 손을 잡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잘했어. 내가 미안해. 내가 중간에서 처신을 못해서 당신이랑 지아가 이런 꼴을 당했네. 준호 그 자식은 자업자득이야. 내가 몇 번을 경고했는데 남편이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식탁에는 평소와 달리 저와 지아가 좋아하는 반찬들로 가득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속 제 밥그릇에 반찬을 올려주며 눈치를 보았습니다. 며느라가 이거 갈비찜 좀 먹어봐라. 푹 삶아서 부드럽다. 지아도 이거 새우 먹어. 남편은 시어머니가 저에게 준 갈비를 다시 자기 그릇으로 가져갔습니다. 엄마, 드세요. 이 사람은 알아서 먹어요. 그리고 지아도 혼자 먹게 두세요. 버릇 나빠져요. 시어머니는 무안한 듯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설거지를 하려는데 시어머니가 또 나서셨지만 남편이 막아섰습니다. 됐어요. 제가 할게요. 설거지를 마치고 나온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민호야, 준호 일 말이다. 내가 서윤이한테 잘 좀 말해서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되겠니? 애들이 아직 어린데. 엄마, 양심이 있으시면 그 얘기 꺼내지 마세요. 준호가 왜 그렇게 됐는데요?
엄마 때문이잖아요. 지아 때린 대가라고 생각하세요. 다시 그 얘기 꺼내면 엄마 고향으로 내려가시게 할 거예요. 시어머니는 입을 다물고 눈물만 훔쳤습니다. 다음날 아침, 아침 식사 중에 현관문이 부서져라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세요? 문을 여니 시누이인 수진 형님이 서 있었습니다. 화려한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잔뜩 화가 난 얼굴이었죠. 야, 강서윤. 내가 뭔데 우리 오빠 자르고 집을 뺏어? 너 아주 막 가자는 거야? 수진 형님은 저를 밀치고 거실로 들어와 소리를 질렀습니다. 방에서 나온 시어머니는 구세주라도 만난 듯 딸에게 달려갔습니다. 수진아. 아이고, 말도 마라. 내 올케가 우리 다 죽이려나 보다. 수진 형님은 소파에 털썩 앉으며 삿대질을 했습니다. 너, 내가 누군지 몰라? 나 시누이야. 우리 엄마가 애 좀 때렸다고 이 사다를 내? 어린애가 맞을 수도 있지. 그게 뭐 대수라고. 저는 팔짱을 끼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형님, 상황 파악 좀 하고 오세요. 그냥 훈육이 아니라 학대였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행패 부릴 시간 있으면 작년에 빌려간 돈 일, 영만 원이나 갚으세요. 삼 개월만 쓰고 준다더니 일 년이 넘도록 소식도 없잖아요. 형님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무, 무슨 일 영만 원. 내가 언제 오리발 내밀 줄 알았어요. 저는 휴대전화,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켜서 눈앞에 들이밀었습니다. 작년 삼월 십육일. 남편 사업 자금 급하다고 사정해서 제가 바로 이체해드렸죠. 여기 송금 내역이랑 대화 내용 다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일하고 계신 그 마트 사장님이 저희 아빠 친구분인 이 사장님인 거 잊으셨어요? 제가 부탁해서 취직시켜 드린 거잖아요. 형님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마트 캐셔 자리가 잘리면 당장 생활비가 막막할 테니까요. 지, 지금 협박하는 거야? 협박이 아니라 통보예요. 오늘 당장 일억만 원 갚고 사과하지 않으면 이 사장님께 전화해서 사정 말씀드릴 겁니다. 횡령이니 뭐니 핑계 대서라도 자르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이 사장님 번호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형님은 그제야 무릎을 꿇고 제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올케, 아니 서윤아, 내가 잘못했어. 돈 갚을게. 지금 당장 남편한테 전화해서 융통해오라고 할게. 제발 사장님한테 전화하지 마. 옆에서 지켜보던 시어머니도 거들었습니다. 서윤아, 수진이가 철이 없어서 그래.
봐줘라, 응? 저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돈 입금하고 지아랑 저한테 사과하세요. 그리고 앞으로 다시는 이 집에 와서 행패 부리지 않겠다는 각서 쓰세요. 결국 삼십 분 뒤 형님 남편이 헐레벌떡 뛰어와 일억만 원이 든 봉투를 건넸습니다. 저는 돈을 확인하고 형님에게서 각서를 받은 뒤에야 그들을 돌려보냈습니다. 형님이 돌아가자 시어머니는 이제 정말 저를 무서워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퇴근하고 돌아오니 집 앞이 소란스러웠습니다. 시어머니가 아파트 단지 입구 마트 앞에서 대성통곡을 하며 시위를 하고 계셨습니다. 아이고, 동네 사람들. 내 며느리가 아주 표독스러워서 시동생 직장 자르고 시어머니를 쫓아내려고 해요. 이런 천하의 불효막심한 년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모여들었고 어떤 사람들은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저는 군중을 헤치고 앞으로 나갔습니다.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잘 왔다. 네가 사람들 앞에서 말해봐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저는 침착하게 휴대전화를 꺼내 지아의 부어오른 뺨 사진을 확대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제 딸이 세 살입니다. 고작 그릇 하나 깼다고 할머니가 뺨을 때려서 애 얼굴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 동생한테 어머니 좀 잘 모시라고 했더니 오히려 저보고 참으라고 하더군요. 그 직장 제가 제 친정 백으로 넣어준 겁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에게 제가 계속 베풀어야 합니까? 사람들의 여론이 순식간에 뒤집혔습니다. 세상에 애 얼굴 좀 봐. 저런 할머니가 다 있어. 그래놓고 며느리 탓을 해? 저건 아동학대야. 신고해야 해. 당황한 시어머니는 주춤거렸고 그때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경찰은 제 휴대전화 속 사진과 시어머니의 행패를 확인하고는 시어머니에게 경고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아동학대로 입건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영업 방해하시면 연행합니다. 시어머니는 경찰이라는 말에 기겁하며 꼬리를 내렸습니다. 아니, 나는 그냥 억울해서. 뭐가 억울하세요? 댁 아드님이랑 며느님이 해결할 문제지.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가세요. 얼른. 시어머니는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표정으로 도망치듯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저녁, 시어머니는 완전히 풀이 죽어 거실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에게 마지막 통보를 했습니다. 어머니, 이게 마지막이에요. 한 번만 더 밖에서 제 험담하고 다니시거나 지아 건드리면 그때는 진짜 연 끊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운영하시던 분식집 가게 자리. 그것도 태양그룹 건물인 거 아시죠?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 갈 겁니다. 시어머니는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 분식집은 시어머니의 유일한 용돈벌이 수단이었으니까요. 서윤아, 가게만은, 가게만은 제발. 안 돼요. 도련님이랑 어머니가 저지른 일에 대한 책임은 지셔야죠. 며칠 뒤 도련님은 짐을 싸서 사택을 비웠고 시어머니의 가게도 정리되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을 굶겨 죽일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반성한다면 말이죠. 한 달쯤 지났을까요? 시어머니가 제 방에 들어와 꼬깃꼬깃한 돈 오백만 원과 이 영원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내가 그동안 가게 하면서 모은 돈이랑 예전에 내 지갑에서 몰래 가져갔던 이 영원이다. 정말 미안하다. 내가 늙어서 노망이 났었나 봐. 준호도 공장에 취직해서 다시 시작하겠다고 하더라. 정말 미안하다, 서윤아. 시어머니의 눈물 어린 사과에 저는 마음이 조금 누러졌습니다. 도련님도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겠다는 소식을 들었고요. 돈은 됐어요. 어머니 쓰세요. 그리고 준호 도련님, 성실하게 일하면 제가 나중에 다시 자리 알아봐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거저 얻을 생각은 마세요. 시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후로 우리 집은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진심으로 지아를 아껴주셨고 아침마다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셨습니다. 예전의 도끼 어린 모습은 사라지고 평범하고 다정한 할머니가 되셨죠. 주말에 공원에 나가 가족 사진을 찍었습니다. 환하게 웃는 지아와 남편, 그리고 수줍게 웃는 시어머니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참지 않고 맞서 싸운 덕분에 얻어낸 진짜 평화라고요. 가족이라는 이유로 무조건 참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선을 긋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진정한 행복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이번 일을 통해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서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